샬롬, 복된 화요일입니다. 오늘은 예레미야 삼십구 장 일 절로 십팔 절의 말씀, 성이 함락되니라, 성이 함락되니라, 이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증거하겠습니다. 자, 오늘까지 예레미야 묵상으로 이제 우선은 마치고요. 남은 한 주간은 시편으로 갔다가 어, 오는 주일 월요일 또 빌레몬서 이렇게 이어지게 됩니다. 어, 내일 수요 저녁 예배 때는 그래서 빌레몬서 이제 오는 주일 그리고 다음 주 월요일까지 빌레몬서가 일 장밖에 없잖아요. 그래서 빌레몬서에 대해서 제가 어, 말씀드리려고 하고요. 자, 오늘 예레미야 이제 마지막 묵상인데요. 성이 함락되었습니다. 남유다가 망했다라는 것이죠. 한번 그 끝의 모습을 보시죠. 일 절입니다. 유다의 시드기야 왕의 제구 년 열째 달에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과 그의 모든 군대가 와서 예루살렘을 에워싸고 치더니 어, 제구 년 열째 달 오백팔십팔 년 십이월입니다. 그리고 그 둘러싸고 이제 포위해서 함락시키는데 얼마나 걸렸느냐, 이 절입니다. 시드기야의 제십일 년 넷째 달 아홉째 날에 성이 함락되니라. 예루살렘이 함락되매. 비씨 오백팔십육 년 칠월경입니다. 그러니까 대략 한 이 년, 이 년 좀 못 되죠. 한 일 년 칠, 팔 개월 정도 둘러싸고 포위해서 소위 아사작전을 시킨 거죠. 예루살렘이 함락되었습니다. 예루살렘, 살렘, 샬롬 아시죠? 평화, 평화의 도시, 평화의 성읍, 하나님의 도성, 하나님의 성전이 있는 그 예루살렘이 바벨론에 의하여 함락되었습니다. 여러분, 이 말 자체가 너무나 슬프죠. 어제 예레미야는 시드기야 왕에게 분명하게 얘기했습니다. 바벨론에게 항복하소서. 그리하면 왕의 생명, 당신의 가족들, 그리고 더 나아가 이 성이 불타버리지 않고 그래도 그 가운데서 명맥을 유지하며 다시 한번 하나님의 회복, 하나님의 돌이키심, 하나님의 다시금 세우심을 얻게 될 것입니다. 항복하소서, 여호와의 목소리에 순종하소서. 분명하게 얘기를 했어요.
하지만 시드기야가 자신의 속내를 얘기했잖아요. 갈대아인에게 항복한 유대인이 두렵다고. 우선은 유대 동족들로부터 그 온갖 비난과 조롱을 받을 텐데 내가 그것이 두렵다. 내가 감당할지를 못하겠다. 또 더 나아가 갈대아인, 바빌론 사람들, 이들 역시 두려웠던 거죠. 하지만 정작 두려워해야 할 분이 계셨습니다. 하나님이십니다. 여호와의 목소리에 순종하소서. 두려워해야 할 하나님의 그 말씀하심에 순종해야죠. 엎드려야죠. 간구해야죠. 하나님의 그 이루어 나가심 속에 그 모든 것들을 내어 맡겨야죠. 그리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 성이 함락되니라. 예루살렘이 함락되었습니다. 자, 시드기야 왕이 어떻게 한 줄 아세요? 사 절입니다. 유다의 시드기야 왕과 모든 군사가 그들을 보고 도망하되 밤에 왕의 동산길을 따라 두 담 샘문을 통하여 성읍을 벗어나서 아라바로 갔더니. 도망갔잖아요. 끝내 도망갔다고요. 지키면서 장렬하게 전사한 것도 아니에요. 두려워서 도망갔어요. 뻔히 이렇게 될 줄 알았습니다. 자, 도망갔어요. 어떻게 됐습니까? 잡혔어요. 육 절로 가보시죠. 바벨론의 왕이 라블라에서 시드기야의 눈앞에서 그의 아들들을 죽였고 왕이 또 유다의 모든 귀족을 죽였으며, 칠 절 왕이 또 시드기야의 눈을 빼게 하고 바벨론으로 옮기려고 사슬로 결박하였더라. 너무나 비극적인 결말입니다. 자신의 눈앞에서 아들들, 왕자들이 죽었습니다. 자신의 신하들이 죽었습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 자신의 눈이 뽑혔습니다. 그리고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갑니다. 너무나 비극적인 마지막의 모습 아닙니까? 예레미야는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했습니다. 여호와의 목소리에 순종하소서. 순종하지 않은 시드기야 왕의 마지막이 너무나 비극입니다.
사랑하는 예수호매실 가족 여러분, 우리는 분명히 해야 합니다. 여호와의 목소리에 순종해야 합니다. 이유가 무엇입니까? 이유가 뭐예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함이 결국 우리의 구원, 구원의 길을 누리며 구원의 영광스러움을 맛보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자, 그래서 오늘 본문에 보시면 어, 왕궁의 내시였던 구스 사람 에벳멜렉의 이야기가 나옵니다. 자, 참고로 구스 사람, 구스는 에티오피아, 흑인이에요. 어, 궁중의 내시였습니다. 이 에벳멜렉, 그는 누구인가? 우리 큐티책으로는 지난 주일자 본문에 보시면 예레미야 삼십팔 장 칠 절로 십삼 절에 보시면 웅덩이에 갇혀 있는 예레미야, 아무도 그를 도와주지 않았어요. 그때 예레미야를 끌어냅니다. 그리고 먹을 것을 주고, 이 사람이 무슨 죄가 죄였냐, 이렇게 놔둘 수는 없다. 보살펴줘요. 이거는 정말 목숨을 걸고 예레미야를 보살펴준 것입니다. 왜 이렇게 한 것입니까? 예레미야에게는 죄가 없었기 때문입니다. 예레미야는 하나님의 임한 말씀을 전했을 뿐입니다. 여호와의 목소리에 순종하소서 구스 사람 에벳멜렉이 그렇게 순종했던 것입니다. 자, 그래서 오늘 본문 삼십구 장 십구 절, 아, 십오 절 이하를 보시면 그 구스 사람 에벳멜렉, 궁중의 내시였던 그에게 이렇게 하나님께서 어, 말씀하십니다. 십칠 절을 보세요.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내가 그날에 너를 구원하리니 네가 그 두려워하는 사람들의 손에 넘겨지지 아니하리라. 십팔 절 내가 반드시 너를 구원할 것인즉 내가 칼에 죽지 아니하고 내가 노략물같이 네 목숨을 얻을 것이니 이는 네가 나를 믿었음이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하시더라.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여호와의 목소리에 순종하지 않았던 시드기야 왕은 두 눈이 뽑히고 아들들은 죽고 예루살렘은 함락되고 비극적인 결말이었습니다. 한편 아무도 주목하지 않았던 궁중의 내시, 흑인이었던 에벳멜렉, 그는 하나님을 믿었기에 예레미야를 도와주었습니다. 아무도 도와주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에벳멜렉은 목숨을 걸고 도와주었습니다. 여호와의 목소리에 순종했던 것이죠. 그 순종했던 에벳멜렉에게 하나님은 반드시 너를 구원할 것이다. 어, 네가 나를 믿었기 때문이다.
하나님의 축복과 하나님의 보호하심과 하나님의 이끄심을 맛보게 됩니다. 여러분, 우리의 갈 길은 시드기야 왕의 길이 아니라 흑인 내시였던 에벳멜렉의 길입니다. 오늘 화요일 그 길을 갑시다. 그 길을 당당히 걸어갑시다. 내가 반드시 너를 구원할 것이다. 하나님의 그 구원의 손길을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시드기야 왕의 불순종의 길이 아니라 흑인 내시 에벳멜렉의 순종의 길을 가야 합니다. 오늘 예레미야 묵상을 마치면서 너무나도 분명한 하나님의 메시지 앞에 섭니다. 주여, 이 순종의 길, 믿음의 길을 담대히 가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오늘 말씀 붙잡고 우리 가지고 있는 기도 제목 가지고요, 계속해서 기도하겠습니다.